네, 질의하겠습니다. 대전 유성을 황정화 의원입니다.
비겁한 답변. 비겁했지.
예, 류희림 위원장님. 예, 방심위 위원장 연임되셔 기쁘십니까?
예. 뭐 저는 뭐 절차에 따라서 제 일을 열심히 할 뿐입니다.
네, 본인이 방심위 위원장으로 적합한 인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낯 부끄럽지 않습니까? 지금 민원사주로 수사받고 있는 사람이 무슨 염치로 위원장을 또 하시겠다는 겁니까? 민원사주뿐입니까? 류희림 위원장 취임 일 년 동안에 방심위가 정말 망가질 대로 망가졌습니다. 정권 최니부대로 전락한 거 아닙니까? 바이든 날리면 보도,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보도, 윤석열 정권과 김건희 여사의 심기를 건드리는 보도들은 가차없이 표적 심의의 칼날을 휘둘렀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 선방위는 선거방송 개입위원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선방위 위원 추천 의뢰부터 최종 확정까지 오직 여당 위원들만의 의결로만 이루어집니다. 합의제 기구의 형식조차 지키지 않았고 여권 편향위원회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당을 비판하는 방송들은 여지없이 심판대에 올라가서 역대 최대치의 법정 제재를 받습니다. 이천팔 년 이후에 평균 육 점 이칠 건에 불과하던 법정 제재가 이번 총선에서 다섯 배에 가까운 삼십 건으로 폭증을 하고, 이건 뭐 국민의힘의 선거를 도와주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출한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류희림 위원장 일 년 만에 벌어진 일들입니다. 단 일 년 만에 공적 기구가 사적 기구로 변질됐는데 앞으로 삼 년을 더 하겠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연임 과정 자체가 도저히 납득이 가질 않습니다. 음, 과정을 들여다보면 헛웃음만 나올 뿐인데, 류희림 위원장 지난 칠월 이십삼일 방심위 위원으로 위촉됐죠.
예, 그렇습니다.
이날 방심위가 오후 다섯 시 십이 분에 위원 위촉 공문을 확인을 했습니다. 기조실장에게 보고 받으셨습니까?
네, 보고받았습니다.
보고는 이쪽이 받으셨겠죠. 보고,
아, 우리 국회 담당 직원이 오월 십이일 날 예,
아니요.
네네네.
받았습니다.
기조실장이 위원들에게 위촉 사실을 알려주고 난 후에 이때부터 거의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속도전이 벌어지는데, 류희림 위원장, 그러니까 다섯 명이서 오후 여섯 시경에 이현주 사무총장에게 위원장 호선 전체회의 개최를 요구했습니다. 맞습니까?
뭐 대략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날 방심위에 이제 아홉 명 정원 중에 다섯 명이, 고작 다섯 명 위원들이 모여 있었다는 점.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절차적 문제점이 있는데, 첫 번째, 아홉 명의 의결을 해야 되는데 다섯 명 위원이 모여 있었다는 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속전속결 진행을 위해서 직원들 퇴근 시간에 맞춰서 회의를 개최를 요구합니다. 이게 누가 봐도 이게 미리 짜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까?
그리고 다섯 명, 아까 지적하셨다시피 다섯 명 중에 고작 세 명이 육 기 위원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날 회의 공지조차도 하지 않았어요. 방심위의 기본 규칙에 따르면 중요 정책 사항의 경우에는 칠 일 전에, 그리고 일반적인 사항의 경우에는 이 일 전에 회의 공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만 긴급을 요하는 불가피한 경우에 대해서 예외를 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날 회의 안건이 위원장 호선 단 한 건이었습니다. 위원장 호선이 긴급한 사항이라고 판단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당시 위원들 다섯 명이 모여서 같은 의견을 서로 나눴습니다.
그 전에 긴급하다고 하, 하신 판단한 사람은 류희림 위원장 본인입니까?
아닙니다. 어차피 뭐 당시 위원장 직무대행이 저희들 의견을 듣고 그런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러면 긴급하다고 판단한 근거는 무엇입니까?
위원장이 없이는 위원회 업무가 마비됩니다. 아시다시피 한 달 오천여 건,
네, 알겠습니다.
매월 이만여 건의 민원이 들어오는데 저희들 위원회가 가동이 되지 않으면은 그런 긴급을 요하는 안건들이 모두 차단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하루 빨리 위원장이 돼서 방심위로 넘어온 그 민원사주 감사건 셀프 면죄부 얻으려는 그런 속셈이 아니었습니까? 그날 전체 회의가 오후 여섯 시 오십삼 분에 열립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주민 지문 출입, 출입기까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밀실에서 단 칠 분 만에 셀프 연임을 결정합니다. 정말 궁금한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합니까? 문 걸어 잠그고 회의실 문을 전에 한 번이라도 잠그고 회의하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뭐 그때도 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은 비공개 그때도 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은 비공개 회의인데 외부에서 회의를 방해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서 위원장 직무대행이 질서 유지 차원에서 내린 조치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전에도 후에도 이런 적은 없었다는 뜻입니까?
그 부분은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외부에서 회의를.
방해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서 위원장 직무대행이 질서
대한민국에서 이런 식으로 회의를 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회의 때마다 진행해온 국민의례도 생략을 합니다. 공공기관의 수장, 수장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국가에 대한 간단한 의식 절차조차도 거치지 않습니다. 그만,
국민의례는 생략한 적이 많습니다.
네, 그만큼 그때 그 당시 상황이 굉장히 위급하셨나 봐요. 마음이 급하셨던 거겠죠. 방심위는 위원이 구인의 합의제 기구입니다. 그런데 류희림 위원장 도둑 호선 과정에 정부 여권 추천 다섯 명만 참여를 합니다. 이천팔 년 방심위 설립 이후에 위원 아홉이, 아홉 명이 구성, 구성되기 전에 위원장을 호선한 사례가 있습니까?
없죠. 더욱이 당시 허연애, 김우석 위원의 임기가 이 주도 안 남은 오 기 위원이었습니다. 오 기 위원이 모여서 육 기 위원장 호선에 참여합니다. 이런 전례가 전에 있습니까?
저희들 방심위 규정에 위원회 구성은 아홉 명으로 되어 있다는 규정만 있지 몇 명이 모여서 위원장을 호선해야 된다는 그런 규정은 없습니다.
제 말씀은 이전에 오 기 위원이 육 기 위원장을 호선한다는 뜻입니다. 비교를 하자면 이십일 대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이십이 대 국회의장을 뽑는 꼴입니다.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류희림 위원장이 가족 지인 동원해서 민원사주 수사받는 부끄럼도 모자라서 편법에 편법을 더해서 위원장이 되었습니다. 기분 좋습니까?
정해진 규정에 따라 저희들은 절차를 따랐을 뿐입니다.
국민들께 내가 방심위 위원장이요 라고 떳떳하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아무리 철면피스럽다고 해도 창피함 느끼셔야죠. 앞으로도 이 류희림 체제가 삼 년이나 더 연장된다는 생각을 하며 눈앞이 캄캄해집니다. 방통위 신뢰도가 대통령실을 제외하면 정부위원회 좀 꼴찌입니다. 꼴찌. 도대체 방심위를 얼마나 더 망가뜨리려는 것인지 알 수가 없고 방심위를 아예 없애버릴 작정인지 정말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원칙도 상식도 저버린 류희림 위원장에게 국민의 심판이 따를 것입니다. 본 의원은 방심위 위원장으로 당, 절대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당장 사퇴하십시오.
예, 다시 한번 방심위 측과 그리고 과방위 측에 당부드립니다. 최유석 증인, 정철민 증인, 류희목 증인, 이다연 증인, 김흥수 증인, 박우기 증인, 허연혜 증인, 황성욱 증인, 김종인 증인, 김대남 증인, 김봉식 증인, 안동현 증인, 윤정근 증인, 유철환 증인, 정승윤 증인, 네, 등에 대하여 다시 한번 연락해서 출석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전 질의는 김장겸 위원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후 두 시에 속개할 텐데 오후 두 시에 속개하면 이 증인들에 대해서 동행 명령장 발부를 할 터이니 김현 간사님과 최형두 간사님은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